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이게 listen carefully입니다. 네가 정말 주의 깊게 듣고 말씀을 귓등으로 듣지 않고 주의 깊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자, 우리 영어로 한번 볼까요? 이제 if입니다. If you diligently, 아주 성실하게 이 말씀을 순종하면. 자, 그리고 어디 있습니까? 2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All these blessings shall come upon you. 이 shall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Shall은 you shall die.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실 때 정녕 죽으리라. 아주 강한 표현이죠. 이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You shall, I mean, die. 여기서 말씀하는 거예요. 아, 새벽부터 이 die라고 하니까 굉장히 무섭네요. All these blessings shall come upon you. 이 모든 복이, 언급한 복이 너에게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Shall입니다. Shall. Shall은 그렇게 강한 단어입니다. And overtake you. 너를 그냥 너를 사로잡을 것이야. 복이 너를 사로잡는 것이지 우리가 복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Because you obey the voice of the Lord your God. 하나님의 음성을 네가 순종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이 조건부 if에 앞으로 나오는 모든 복이 걸려 있습니다. 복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쫓아가는 게 아니다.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의 그 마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복은 우리 위에 임하는 것이다. 복은 우리를 쫓아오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복의 개념입니다. 세상의 종교처럼 뭘 열심히 하면 그 믿는 신이 우리에게 뭘 툭 던져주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요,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할 것이다. 어떤 복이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장소 탓하지 말라는 거예요. 장소에 상관없이 복을 주신다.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소유의 복이죠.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 식량의 복이죠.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예, 정말 우리가 가는 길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러니까 복이 쫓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복이 우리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Overtake us. 우리를 그냥 사로잡는 거예요.
우리가 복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원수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게 된다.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우리 이런 축복기도 많이 하잖아요. 악한 원수가 한 길로 들어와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다. 네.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예, 우리 직업에 복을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열심히 영업한다고 영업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야 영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안 될 그 딜이 된다든지 그냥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미국에 와서 이제 많이 어려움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핸드폰 가게에 들어가서 딜리버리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은 그 핸드폰 가게에 이렇게 그 파트 그 부품을 공급하는 그 사람이 쓱 들어와서 여기에 필요한 부품을 딱 팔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없었나 봐요. 그리고 그런 부품을 구하기 위해서는 또 LA까지 막 오렌지 카운티에서 막 딜리버리를 가고 차를 타고 시간을 막 이렇게 보내야 되는 그런 일이거든요. 그런데 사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와, 이런 일이 다 있네. 어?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미스터 정으로 불렸거든요. <laughs> 근데 야, 미스터 정이 들어오니까 야, 이런 일도 있나 보다. 전도사님 들어오니까 우리 회사에 이런 일도 있나 보다. 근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직장도 되는 게 누가 들어와서 뭐 아이템을 주고 가잖아요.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있으시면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일을 잘해서 일이 잘 됐습니까? 솔직히 좋은 만남의 축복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일을 잘해도 안 되는 분은 진짜 안 돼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길을 쾅 열어주시는 거예요. 딜이 성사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어떤 기업을 주시고 또 뭐 벤더를 연결해 주시고 혹은 customer를 연결해 주시고, 이게 진짜 주시는 복이거든요. 누리게 하시는 복. 그러니까 이집트의 광야 가뭄이 들었지만 요셉으로 말미암아 가는 곳마다 복 받지 않습니까? 보디발의 집도 복을 받고. 그런데 성경 뭐라 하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복을 받는 거예요. 들어와도 복, 나가도 복. 예. 그래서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와, 이상해. 저 사람이 하면 다 잘 돼. 그리고 저 사람이 하면 안 되던 것도 돼. 그리고 사람들이 마음에 감동을 해. 무슨 대장금처럼 말이죠. 사람들이 막 감동해요. 자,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람들의 역사라는 거예요. 너를 두려워하리라. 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이들 가르치시는 집사님도 있고 물건을 파시는 성도님도 있고, 보세요. 가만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복이라고요. 자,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이삭이 막 물을 파잖아요. 파는 때마다 족족 우물이 터져요. 사람들이 나중엔 두려워하잖아요. 한 세네 번 팔 때까지는 쫓아와서 막 싸워요. 이삭과 싸워요. 다툼을 한단 말이야. 이 우물 내 거야. 너 떠나라. 막 내가 파놨는데 뺏어가요. 그런데 이게 4번 파도 우물이 나오고 5번 파도 우물이 나오고 가는 데마다 우물이 나오니까 나중에 뭐예요? 6번째 우물인가요? 오잖아요. 다 와갖고 제발 살려주십시오 하잖아요. 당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대적하지 말라. 우리를 저주하지 말라 하고 와서 무릎 꿇잖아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통쾌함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복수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게 복수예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잖아요. 하나님의 시편 23편, 예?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도 나중에 원수의 목전에서 은혜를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증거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복이에요. 그래서 와, 이게 우리가 복수하려고 안 해도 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거든요. 와, 뛰어나게 하시고 성민이 되게 하시고 두렵게 하시거든요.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는 거. 필요한 때 뭘 주시는 거야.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꾸오지 아니할 것이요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또 나오네요. 자, 이게 모든 조건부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그 명령하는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뒤에 말씀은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복이 인생 가운데 진정한 복이 임하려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인생의 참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말이죠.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복입니다. 성경의 어디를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를 보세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작전짜라고 하지 않잖아요. 너 이제 군대에 싸움할 거니까 가서 작전짜, 군사훈련 시켜 아니잖아요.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형통하고 잘 되리라. 예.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면 첫 번째는 말씀이 있어야죠. 하나님의 뜻이 뭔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새벽 기도에도 말씀을 묵상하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습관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축복은 따라온다. 따라오는 복이다. 여러분, 제가 이제 어제를 간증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1년 전부터 두 교회가 연합해서 우리 영어부를 하나로 예배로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잘 되진 않았어요. 6개월은 저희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6개월은 그쪽 교회에서 이제 청년들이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런 와중에 우리 폴 목사님이 교회로 이제 다시 돌아오셨죠. 그런데 우리는 이 교회를 하나의 독립교회로 세워주고자 원했는데 개척교회로 이게 두 교회가 많이 이 두 목회자분도 우리들을 많이 의지하시고, 또 특별히 우리가 보낸 교회에서는 아직 교육부로 남아 있어서 이게 하나의 교회가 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생기잖아요. 우리 청년들이 그쪽 교회의 교육부로 예배드리러 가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좀 우리가 얘기를 다시 하겠다. 그러나 쉽지 않은 얘기예요. 이런 과정 가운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또 아이들의 마음에도 상처가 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어제 이제 네 목회자가 모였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교회 저와 우리 폴 목사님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지금 우리의 문제가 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하나 새해, 이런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결론이 뭐 이 얘기가 잘 안 되면 우리 이제 폴 목사님 중심으로 교회를 하나 세워드리는 그런 개척교회를 EM 예배와 개척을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거를 그걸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이야기가 놀랍게 된 거예요. 그 목사님께서 일단 우리 두 목회자에게 개척교회를 끌고 나갈 비전과 마음의 열정이 있느냐를 물어보시는데 그쪽 전도사님은 아니요, 저는 그런 마음은 이제 없고 저는 돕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이제 개척의 비전이 있으신 거죠. 그런데 이거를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러면 폴 목사님이 앞으로 lead pastor가 되십시오. 그리고 대학생 이상 예배를 우리 분리합시다. 그리고 하나의 교회로 그들이 교회 이름도 정하고 또 교회를 어떤 예배도 정하고 뭘 하든지 그렇게 하고, 우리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이 원하시면 우리 목사님을 돕는 포지션으로 들어가시는 게 어떻습니까? 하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그 교회 목사님으로부터 나올지는 우리가 상상을 못한 거죠. 그리고 그 전도사님도 뭐 자기 이제 어떤 사역을 하고 피곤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 사역을 하고 우리 폴 목사님 교회를 와서 개척을 돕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너무 <laughs> 예상도 못했던, 우리는 뭐 잘해봤자 이게 지금 갈라져서 이제 폴 목사님 예배를 EM 예배를 시작하는 것밖에 안 되겠다. 어떻게 상처 없이 이런 일들 얘기를 하지 하면서 기도하고 갔는데, 우리 새벽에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런데 뭐 저와 폴 목사님 둘 다 좀 놀란 거예요. 뭐 어떻게 이렇게 결론이 나지? 그것도 그 교회 목사님의 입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놀랍게 되어 새로운 교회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기존의 멤버들 이제 이 새 교회를 시작할 때 다 성인들이니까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가고 싶은 교회가 있으면 가기도 하겠지만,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이 청년들 선택의 여지 많이 주지 말고 목사님이 잘 비전을 줘서 설득해서 개척교회 잘 데리고 가시라고. 야, 저는요, 이 폴 목사님 나이 때 죽어라고 열심히 목회하고 있었거든요. 교회를 어떻게 세워보나 하고 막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구나. 예. 우리 신약에서 예수님이 팔복 말씀하시면서 온유한 자가 무슨 복을 받는가 합니까? 땅을 차지한다고 하잖아요. 땅은 영혼들이고 영향력을 상징하거든요. 땅이 그냥 이 눈에 보이는 돈, 땅 이런 거 아닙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laughs> 하나님은 정말 마음이 준비되면 다 주실 준비가 돼 있으신 분이구나.
저는 그 나이 때 막 세상 말로 뺑이 쳤거든요. 예. 그런데 하나님은 다 준비된 영혼들을 주시고 또 우리 샘물교회는 우리 목사님이 시작할 수 있게, 예? 교회와 시간과 장비와 모든 우리는 지원을 하잖아요. 기도와. 저는 그때 예배당 찾아서 다니느라고 얼마나 고생한지 몰라요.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 예배당 찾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뭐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예배당 동냥하고 막 공원 가서 예배드리고. 근데 와, 순종하는 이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왔던 목사님께 그냥 하나님 다 주시는구나. 그래서 참 샘이 나기도 하면서도 놀랍다. 하나님의 방법 놀랍다. 예, 여러분 복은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복 쫓아가는 게 아니고 오늘 말씀처럼 heart, 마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순종하는 거, 순종하는 거. 온유한 자가 복을 받는다 했는데, 온유하다는 말은 사람이 뭐 우유부단하고 뭐 그냥 한 대 때려도 아, 예, 감사합니다 이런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온유하는 거는요, 원어적으로 길들여진 야생마라는 뜻이 있어요. 모세, 굉장히 독한 사람이죠. 사람 때려 죽일 정도로. 다윗, 사람의 껍질을 벗겨올 정도로 무서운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둘 다 공통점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온순한 양처럼 길들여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온유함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에게 영혼을 맡겨주시더라는 거예요. 길들여지고 깎여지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맡길 양들을 보내시는구나. 영향력을 주시는구나. 터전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물을 그때 풀어주시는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샘물교회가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복이 저와 여러분을 overtake, 우리의 삶을 사로잡는 그런 복에 우리 간증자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이 신명기 28장에 기록된 모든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신약적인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복을 쫓아다녔던 것을 회개합니다. 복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주님을 진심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말씀을 마음에 담고 순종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복을 주시사 복이 그들의 삶을 쫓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복을 쫓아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쫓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복이 근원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Blessings 함께 찬양드립니다.